이 영화를 보면서 정말 저희가 너무 작은 것에 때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좀 멀리하고 이런 것들이 막 스쳐 지나가면서 구원에 대한 감사, 그다음 부활에 대한 감사 이런 것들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겠다. 어, 내가 조금 힘들고 좀 잠깐 신앙의 정체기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한번 이 영화를 한번 보시면서 다시 한번 뜨-, 마음속에 그 신앙의 뜨거움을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.
죽음이 끝이 아니고 우리의 삶이 결국은 영원히 영생이 있다는 것, 그것에 대해서 그 믿음을 가질 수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어, 다시 한번 좀 감사드리고, 이 영화 많은 분들이 좀 같이 보셨으면 좋겠다. 특히 우리 기독교인들 꼭 보셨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오늘 이 영화를 보면서 어, 정말 삶과 죽음에 대해서 그리고 어, 뭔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음, 머리만 가지고 생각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너무 많잖아요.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작품을 보고 어, 자신의 신앙과 그 삶과 죽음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게 고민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그런 계기가 되는 어, 작품이 되지 않을까.